예, 팔십사 에이 타입. 팔십사 에이 타입은 어디에 가도 사실 비슷합니다. 예, 그래서 결국은 말 그대로 스탠드 에어컨을 놓는 집이 있는지 제가 지금 확정을 지을 수는 없는데, 스탠드 에어컨 놓기에는 조금 불리하고요. 왜 그러냐면 포스코 같은 경우도 통상적으로 스탠드 에어컨 그 냉동 배관이 예, 소파 쪽에 파생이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포스코가 이제 모든 지역에 모든 포스코에서 짓는 이런 아파트들이 다 똑같은 모양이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, 전형적으로 포스코 자체는 거실의 폭이 엄청 넓지는 않아요. 상대적으로 그냥 조금 좁은 편이에요. 물론 어디가 좁아지면 다른 부위가 좀 넓어지겠지만, 그래서 제가 뭐 역대 포스코에 대한 아파트를 뭐 summary 해드릴 수는 없지만, 요 근래에 지어진 이런 포스코 아파트들의, 또 샵 아파트들의 특징은 거실은 딱 표준대로 짓고 이제 주방 쪽이 좀 넓어지는 그런 성향을 띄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많이 익숙한 부분이고, 예, 이쪽에 그냥 한 사 인용 내지 오 인용, 즉 사 점 오 인용 소파를 놓는 게 아마 흔할 것이고, 식탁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애매한 부분인데, 제가 지금 앞서서 칠십팔 타입 때도, 칠십팔 타입의 디테일 설명 때도 언급해드렸지만 조명이 꼭 이렇게 돼 있어요, 포스코가. 근데 이 방향으로 가로로 놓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. 입주를 하고 나서 보면. 인테리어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조명하고 벽지, 뭐 모든 벽지 유실 부분까지 감안해서 새로 어떤 모습을 갖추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, 그냥 가구만 세팅하신 분들의 문제점은 조명은 이렇게 세로로, 세로로 떠 있고, 실제적으로 이렇게 세로로 이제 식탁을 놓는 거를 조금 좋아하시는데, 지금 이 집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제, 저희 블로그에 보시면 이 서동탄 포스코, 동탄 투의 서동탄 포스코 관련 분석글이 나와 있는데, 그 글을 보시면서 비교를 하시면 우리 아파트가 굳이 서동탄처럼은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이 팬트리 자체를 자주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자주 안 쓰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 문까지는 사실은 항상 열고 닫고 이렇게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제가 여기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입주민이라면 저 같은 경우는 가로로 한 천칠백 내지 천팔백 정도의 식탁을 놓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냉장고 앞쪽의 동선은 항상 살려주는 방향으로 해가지고, 에, T자도 물론 놓으면 뭐 이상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 팬트리 쪽에 잘 안 쓰는 물건, 즉 약간 창고화 시켜서 오히려 이렇게 가로로 놓는 거를 조금 추천드립니다. 근데 조명의 방향이 문제가 있겠죠. 그래서 저한테 이제 홈스타일링 신청하신 분들이 분명히 들어오실 텐데, 그럴 경우에는 제가 그 가로 이제 그 조명하고 크로스되는 문제에 관련해서는 솔루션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어떤 직방형 그 조명보다는 어떤 방사형 조명을 이용해서 아마 이제 꾸미시면 될 듯 싶습니다.